눈을 감고 명상을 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. 이왕 이렇게 된 거. 다들 눈을 감고 대나무 숲에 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. 대나무 숲이 이렇게 있는데 거기에 파파고색 앵무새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옆에는 대나무를 뜯어먹는 판다가 있어요. 판다한테 대나무를 줬더니 떼굴떼굴 구르네요. 그리고 저기 멀리서 토끼 한 마리, 족제비 한 마리, 천둥쥐 한 마리, 도넛 한 마리가 앵무새에게 달려들고 있습니다. 각자 옆에 있는 밀 씨앗을 열심히 캐면서 앵무새를 가지고 싶어하는 낌새가 보입니다. 파파고 앵무새는 결국 토끼의 품으로 가게 되었군요. 근데 토끼의 어깨에 그 순간 앉는 파파고 앵무새. 앵무새가 토끼의 어깨에 앉다니, 이거 정말 보기 드문 현상이에요. 자, 우리는 다시 집으로 <laughs> 돌아갑시다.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와중에 네 명이 각자 배에 타서 등 뒤에 고양이를 가지고 있어요. 하지만 단 한 마리, 족제비 한 마리가 쓸쓸하게 혼자 배에 타고 있군요. <laughs> 족제비 한 마리만 쓸쓸하게 배에 타고 있군요. 그러더니 천둥쥐가 갑자기 손가락으로 어딘가를 가리키기 시작합니다. 바로 사탕수수 밭이었어요. 족제비는 축 처진 어깨로 <laughs> 사탕수수를 향해 노를 젓기 시작했습니다. 어깨가 축 처져서. 자, 그리고 집으로 돌아온 우리, 이 다음 일은 어떻게 될까요? 바로 사월 칠일에 대개봉. 사월 칠일 대개봉. 두둥.